자, 구월 모의고사 삼십이 번. 고이 모의고사 삼십이 번 한번 해보자. The typical soap opera creates an abstract world in which a highly complex web of re- relationships connects fictional characters that exist first only in the minds of programs creators and are then recreated in the minds of the viewer. 자, 먼저 문장에서 동사를 찾으면 create가 돼요. 그 다음에 컴마 뒤에서 in which를 썼잖아. 이렇게 문장에서 컴마를 썼는데 뒤에 in which가 나오면 이때 일단 in which는 관계부사 where과 의미가 같다. 그래서 어디에서 라고 그냥 어디 어디에서 라고 말을 지칭하게 되죠. 이때 which라는 게 앞에 나왔던 선행사에 대한 단어가 되죠. 그래서 내용상 한번 끊었다가 계속해서 이어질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되죠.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자, 알다시피 관계대명사는 전치사와 관계대명사 that을 함께 쓸 수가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관계대명사 that은 함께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which를 that으로 바꿀 수가 없다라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해요. 그 다음에 highly complex 문장에서 동사는 connect가 되지. 그 다음에 characters that exist인데 exist도 동사인 게 보여요. 맞지? 근데 앞에 that이 나왔거든. 그리고 앞에 단어가 나왔어. 이렇게 단어가 나오는 걸 우리는 선행사라고 지칭하죠. 선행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때 that을 우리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불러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면 선행사에 때문에 수일치, exist의 수일치를 유의적으로 볼 겁니다. 또한 and 병렬 구조 때문에요. Are then recreated가 동사가 되는데 여기도 역시나 exist, 이 캐릭터에 해당하는 말이 두 번 연결될 거거든. 그러니까 이때 역시나 are 요 자리가 이제 수일치로 포인트가 되는 자리가 돼요. 이 관계사는 that부터 시작하는 이 관계사는 끝까지 연결시켜서 앞에 나왔던 이 캐릭터를 연결시켜 주는 거야. 그러면 typical soap opera인데 일단 soap opera라는 게 드라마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일반적인 드라마는 <laughs> 자, 일반적인 드라마는 Abstract world가 되죠. Abstract world. 이 abstract가 추상적인이라는 뜻이었잖아. 그러니까 추상적 세계를 만들어. 자, 그리고 거기에서, 즉, 그리고 그 추상적 세계에서는 음, 관계의 복잡한, 매우 복잡한 관계망이 fictional characters, 허구의 캐릭터들을 연결시켜 주는 거야. 근데 어떤 허구의 캐릭터였냐면 처음에는 오직 프로그램 기획자의 마음에만 있었던 캐릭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시청자의 마음에도 만들어지게 되는 그런 캐릭터, 허구의 캐릭터를 연결하게 돼요. 즉, 관계망이, 그치? 복잡한 그런 관계망이 처음에는 그 크리에이터의 마음에 있었던 그 크리에이터의 마음에만 존재했고 그 다음에는 그걸 보는 시청자의 마음에도 존재하게 되는 그 허구의 캐릭터들을 서로 연결시켜 주더라. 그 추상적 세계에서는. 그 추상적 세계라는 게 그러니까 그 soap opera에 해당하는 드라마가 되는 거죠. If you were to think about how much human psychology, law, and even everyday physics the viewer must know in order to follow and speculate about the plot, you would discover it is considerable, at least as much as the the knowledge required to follow and speculate about a piece of modern mathematics, and in most cases much more. 자, if로 시작하는 문장이 여기까지 연결돼. 그래서 if 주어 동사 원형인 거죠. 이때 be to 용법을 써서 만약 뭐뭐 해본다면 하고 지금 가정해버리는 겁니다. 가정. 그래서 if you were 이라고 썼어요. Were to think about. 전치사 뒤에서 의문사가 등장해. 그래서 의문사가 how much부터 even everyday physics까지가 의문사로 연결돼요. 자, 우리 전치사 뒤에서 의문사 나오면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의 순서로 온다는 거 이해되지? 전치사 뒤에 의문사, 주어, 동사가 나와. 그럼 이 의문사, 주어, 동사가 하나의 세트, 그러니까 하나의 명사 역할을 하는 거죠. 의문사절로 사용해서 명사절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어가 얼마나 땡땡하는지에 대해서인 거죠. In order to 동사원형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so as to 동사 원형과 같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한번 해볼까? 자, 만약에 당신이 저 여기 자, 줄거리에 대해 알아내고 그 줄거리를 따라가고 그걸 짐작해내기 위해서 시청자들이 얼마나 많은 인간 심리나 법이나 심지어 일상생활의 물리에 대해 알아야만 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본다면, 그러면 you will discover, 당신은 이런 거 발견하게 될 겁니다. If 주어 과거 동사였거든요. 그러니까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또 잊지 말고 연결시켜서 보도록 합니다. 자, 넌 이런 거 알게 될 거야. It is considerable. 그것이 상당하다는 거 알게 될 거야. 그죠? 네가 얼마나 많이 알아야 되는지 생각해 보면 야, 그게 장난이 아니야. considerable이 되는 거죠. 우리 considerable은 considerable, considerable, considerable이라고 쓰면 상당한 이 되죠. 얘랑 모양이 비슷한 애가 있었잖아요. considerate. considerate가 되면 이거는 고려하는이죠. 심사숙고하고 고려하는. 그러니까 모양이 둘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의미가 달랐으니까 유사어 관점으로 함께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상당하다. At least야, 적어도 있잖아. 뭐뭐만큼이야 라고 하죠. 지식만큼이야. 근데 어떤 지식이냐면 require to 동사원형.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지식인 거죠. 이때 require이 pp 형태로 써서 분사로 썼다는 거. 자, 그러니까 follow, 그 줄거리를 따라가고 그 줄거리에 대해서, 그죠? 그 현대 수학의 일부를 따라가고 그 다음 음, 짐작하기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그 지식만큼이야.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아. more 이었으니까요. 앞에서 much가 비교급 강조해줬습니다. Yet viewers follow soap operas with easily. 자, 그런데 라고 했죠. 문장에 처음 나오기 시작하면 이 yet은 그런데 라고 쓸 겁니다. 주어 동사 썼어요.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로 바꿀 수 있었어. 그러니까 easy가 아니고 easily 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청자들은 쉽게 그 드라마를 따라갑니다. 그렇죠? 잘 이해하죠. How are they able to cope with such abstraction? 자, 어떻게 그들, 즉 시청자들은 그런 추상적인 것을 해서 처리할 수 있는 거지? 라고 물으면 당연히 뭐뭐 때문이지. The abstraction이 정답이 사 번이었죠. Is built on extremely <laughs> 다시 자, is built on extremely familiar framework죠. 자, 그 당연히 그 추상의 세계가 극도로 극한의 비슷한, 그죠? familiar, 익숙한 그런 틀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죠. Abstraction의 관점, 그 추상이라는 단어의 관점에서 is built 되는 거죠. 세워지게 된 거야. 그죠? 비슷한 framework 위에 세워지게 된 겁니다. 즉 무슨 말인가 라고 하면 the characters in a soap opera and the relationships between them are very much like the real people and the relationships we experience every day. 이 빈칸에 해당하는 힌트가 사실은 뒷문장에서 드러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빈칸을 풀 때는 여기가 포인트가 되었을 거다. 여기가 글의 힌트가 되었을 거다. 자, 문장에서 characters가 주어, 전치사 명사가 전명구로 형용사 역할. The relationships 역시나 주어, between them이 되죠. 자, 그러니까 드라마 안에 있는 그 캐릭터들, 그리고 그것들, 즉 그 캐릭터들 사이에서의 관계는 are like, are like, very much죠. 그러니까 뭐뭐와 같아. 그런데 매우 뭐뭐와 같아. Real people and relationships. 자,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그 경험, 그 관계와 같아. 진짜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겪는 그 관계와 비슷해. 정말 너무 비슷해. The, the abstraction of a soap opera is only a step removed from real world. The abstraction, 그러한 추상, 즉 드라마의 그러한 추상적인 관점은 실제 세상에서부터 떨어진 한 걸음이야. 딱 한 걸음이야 라고 하죠. 원래 remove가 알다시피 뭐뭐를 제거하는 거거든. A from B 하면 B에서 A를 제거하다. 그러니까 B에서부터 A를 떨어져서 보는 거죠. 떨어뜨리다의 관점. 그래서 어, 실제 세상에서 한 떨어진 딱 한 걸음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The mental training required to follow a soap opera is provided by our everyday lives. 문장의 동사는 is provide가 돼요. provide, provide. 자, 그런데 왜 required가 동사가 안 됩니까? 라고 한다면 require 자체가 뭐뭐를 요구하다. 그죠? 또는 뭐뭐가 뭐뭐 하도록 요구하다가 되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를 유지하게 되고 이 목적어가 지금 문장의 주어가 되면 be required 라는 수동태가 되죠. 뒤에 to 동사가 남아요. 그런데 문장 구조를 봐봐요. require 뒤에서 to 동사 원형만 남겼거든. 그러니까 require 뒤에서 to 동사 원형만 남겼잖아. 그러니까 이 required는 수동이었을 거다.
그렇죠? 그래서 수동이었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었기 때문에 수동 분사적 관점에서 require부터 opera까지를 앞에 나왔던 mental training 쪽으로 꾸며주는 분사가 됩니다. 만약에 require이 동사라면 동사에 걸리는 목적어가 있어야 하는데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require부터 이렇게. 자, 그러면 그 드라마를 따라가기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정신적 트레이닝은, 정신적 훈련은 사실 우리의 일상생활에 의해서 늘 항상 제공되어지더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가 굉장히 추상적 세계임이죠. 추상적 세계. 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드라마를 잘 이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에게 친숙한 틀, 즉 일상생활이라는 일상생활이라는 친숙한 틀 위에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기 때문이다 라는 게 이 필자의 의, 어, 필자의 주장이었습니다. 글의 중간 부분에서 음, 특히나 if 여기 부분에서 있잖아. 해석하기가 좀 헷갈릴 수 있게 어법들이 등장하니까요. 그 어법들을 중심으로 잘 체크해서 반드시 스스로 스스로 해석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또 단어 반드시 외우도록 한다. 확인해 볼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꼭 외우세요. 자, 그럼 우리 다음 번호로 넘어가 볼게.